베리의 헬로 토이.
친구들! 이 만화에서 비트런이랑 메가볼트를 불렀어요. 오! 메가볼트 나왔어! 비트런! 여기 장난감도 있어요, 친구들! 와, 메가볼트는 가운데 엄청나게 큰 대포가 있어요. 잡았을 때도 엄청 멋있네. 여기서 놀라지 말아요. 옆에를 보면 아머다이저라고 나온대요. 이건 뭐지? 처음 보는 건데. 탱크랑 헬리콥터, 드래곤, 코끼리, 아머포스랑 킹다이저가 합체했는데요. 완전 새로운 헬로카봇인데 베리는 듣도 보도 못한 뿔 보여요? 뿔? 엄청 큰 더듬이 같이 생긴 거? 멋있다.